구매 제한 1회 9900FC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데 12,375FC짜리를 9900FC에 파는 겁니다. 4등팩 그래도 BP는 피했다. 두 번째 거는 간만에 맷돌 7바퀴 돌린다. 야발 꼴찌 실화냐? 카드깡 국룰 숫자 가리기 가야지. 필포든 1대장 맞냐? 24토츠 오카랑 비슷하다. 다음 꼴찌 노미니팩. 아놀드 1대장 맞냐? 토츠 유카보단 오버롤 1 높다. 9900FC짜리 하나 더 까보자.
Nope.
BP 실화냐? 이번엔 노미니 확정상자. 또 꼴찌팩 야발크크. BP도 꼴찌. 노미니라도 잘 떠보자 제발. 또 맨시티냐?
즐라탄은 구독과 좋아요를 원하지 않는다. 구독과 좋아요가 즐라탄을 원하는 것이다.